요새 좀 전도사가 된 기분이었거든, 솔직히. 왜냐면 나는 확신이 있어요. 내가 처음에 그 건물을 사려고 갈 때 이거 사기 전에 건물을 사려고 했었고, 그게 다른 사람한테 매매가 되는 걸 봤고, 어떻게 또 임대가 되고 관리비는 어떻게 받는지 이런 자세한 걸 내가 설명도 듣고 계약하면서 다 봤단 말이야. 내 눈으로. 근데 이거를 다 얘기해도 거의 다 지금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왜냐면 부동산 경기 좋아 안 좋아 요새?
안 좋죠.
안 좋지. 안 좋은데 이게 되겠어? 아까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그리고 무슨 말인지 잘 몰라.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지금 부동산을 잘 관심 있고 부동산 업을 하는 사람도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근데 나는 거의 한 99% 확신이 있거든. 그래서 내 근처에 있는 사람은 나랑 같이 해서 이 돈을 좀 벌자. 이거 벌 수 있어. 니네도. 너도 벌 수 있어. 대표님도 벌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해도 아, 나는 없어. 그리고 그거 그렇게 대출 많이 받아서 이자를 다 낼 수 있어요? 그치? 그리고 그거 임대가 그렇게 맞춰지겠어? 금방? 그리고 매매가 되겠어? 이렇게 고민을 해. 근데 나도 오늘 이번에 내려갔다 왔지만 부동산 사장님이 질투해.
Wow.
얼마에 샀냐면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는 말을 끊고 이제 매매되는 얘기만 하고 오긴 했는데, 요점은 뭐냐면 대부분의 분들이 들으려고 하지 않더라고. 그냥 관심이 없어. 저 돈은 내게 아니고, 그리고 걱정부터 해. 걱정부터. 어떻게 돼요? 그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나는 얼마밖에 없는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라고 접근을 해야 되는데, 나 이거밖에 없는데 뭐 어떻게 되겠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집 팔아 그랬어 내가. 나 집 팔았거든요. 왜? 난 100% 확신이 있으니까.